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캠핑 영상이 아니고요. 오늘은 좀 특별한 여행을 떠나고 있습니다. 아니, 그 인스타그램 같은 데서 보니까 요즘에 그 촌캉스라고 해가지고 찐친들끼리 약간 옛날에 시골의 할머니들이 입으실 법한 이런 촌캉스 룩을 입고 같이 떠나자라고 해가지고 저랑 대영이와 우연 언니가 촌캉스를 떠납니다. 그래서 가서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또 충분히 휴식을 취하다 올 겁니다. 옆에 보시면은 하루치 먹을 거예요. 짜잔! 지금 약 한 9박스 정도 이렇게 또 실어놨습니다. 그래서 가서 아주 그냥 진너덜나게 먹고 재밌게 놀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촌캉스 let's go! 여러분 도착을 했습니다. 와, 여기 진짜 시골이긴 시골이더라고요. 아, 너무 좋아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게.
아이씨, 씨발, 깨알 상황은 뭐야.
들어오게.
자, 그래서 저희가 또 오늘 촌캉스 또 즐길 건데 즐길 준비 되셨습니까?
네.
먹을 준비 되셨어요?
네.
놀 준비 되셨어요?
네.
촌캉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움직이세요. 무브 무브. 항정살, 삼겹살,
오, 좋아요.
묵은지. 오늘 가마솥에 우리 삼겹살 구워 먹을 거거든. 그래서 묵은지도 또 준비를 했고, 그리고 오늘은 약간 촌캉스니까 막걸리.
예. Yes.
막걸리 준비했습니다. 있는데 그래도 우리가 촌캉스에 왔으니까 장작을 패서 저기 숯 해가지고 거기다가 가마솥을 올려가지고 그렇게 먹자고.
오.
그러니까
좋아, 좋아, 좋아. 네?
네? 힘으로 하면 안 된다면서요?
이렇게 해서 무심한 듯
저도 안 되는데요?
어떡하지?
아니, 뭐하냐?
우와!
너 뭐 했다고?
야, 장작 패는 게 어깨가 너무 아프다 지금. 어깨 쥐온 것처럼 너무 아프더라. 너무 시원해. 좀만 더. <laughs> 나 너무 힘들어. 바꿔.
네, 돼.
야, 언제 먹냐? 그거 하나 해가지고.
<laughs> 하나 했어요.
아니, 이거 돌아가면서 해야 된다고. 이제 하나 했다고.
아, 너무 시원해. 아, 나 오늘 힘 다 썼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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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우와, 야, 하나 깼어.
어머 어머 어머.
야, 하나 더 깼어.
무릉도원. 우와, 야, 엄청 시원하다 이거.
우와, 야. 빨리 해. 그래서 장작 패지.
아, 씨.
그리고 사실 여기 장작 좀 패져 있어.
아, 오케이.
아.
오, 이거 소리가 있구나.
오, 너무 시원해.
야, 그거 안 가져왔으면 어쩔 뻔 봤어.
야, 이거, 야, 나 내일 일 못했어 그러면.
이제 나.
아, 잠깐만, 저 얼마 한지 얼마 안 됐거든요.
나 무서워.
어, 나도 무서워. 아, 어떡해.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어떡하지? 불이 너무 센데? 야, 마사지 그만 좀 해! 와우!
와, 진짜 맛있겠다.
맛있겠다 삼겹살! 맛있겠다 항정살!
야! 대박.
와, 우선 항정살. 아, 맛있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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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삼겹살. 와, 너무 맛있어.
국락이다. 와. 저 또 한쪽 부대찌개도 끓였습니다.
맛있어?
몬들인데? 솔직히 몬들 맛인데.
좀만 기다려.
응? 슈렉 아줌마가 참 잘해.
와, 맛있겠다. 아줌마 빨리요.
아, 뜨거워요. 조금만 기다려보세요.
이 집 아줌마가 참 잘하는데 손이 느리네.
언니 앞에
와, 부대찌개 라면 진짜 맛있다. 와. 저는 또 여기 미나리에다가도 먹을 거예요. 이렇게 해서 삼겹살을 미나리에다 올려가지고.
아, 싸먹는 거 아니고? <laughs>
맛있다.
지금 건대했는데 지금 미나리 안 먹어. 좀 먹어볼까? 이파리만 주면 안 돼?
자, 이제 다 먹었으니까 좀만 쉬자.
어.
역시 먹고 나서는 누워야지요. 마사지기와 함께 극락을 가신 김태형. 시원하지?
진짜 시원하다 이거.
자, 불멍하러 갑시다.
Let's go.
아, 야, 그 잠새 잠깐 잤더니 얘 날이 더 어두워졌어. 불멍을 할 건데 불멍은 여러분들 뭡니까?
마시멜로야.
마시멜로죠. 마시멜로, 마시멜로. 오, 야, 되게 잘 굽는다.
장난 아니죠? 안 태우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후 보세요. 이렇게 떼가지고.
오, 그건가요?
네.
근데 저희는 언제 먹어요?
지금요, 같이.
죄송한데 니만 노릇노릇한 거 다 먹고 저희는 이렇게 생짜바리를 주시면
그 부분이 맛있는 부분이에요.
이제 손에 다
맛있죠?
맛있다. 근데 죄송한데요, 불 앞에 있으니까 너무 뜨거워가지고 저 좀 안으로 들어갈게요.
네. 저 정강이가. <laughs>
아니, 저 지금 바지가 녹을라 그래요. 저 들어갈게요. 아우, 여기가 좋네. 멀리서 불멍도 되고.
어우, 어우, 뜨거워.
너무 뜨거워.
저 못 일어나요.
죄송한데 잠시만요. 의자에 끼셨나요? 밀착 취재 갑니다. 잠시만요. 김태형 씨, 마시멜로 지금 한 개 드시고 의자에 끼신 거예요? 지금 엉덩이 끼신 건가요?
의자가 작아요.
아니, 어떻게 이렇게 낄 수가 있는 거죠?
하나, 둘, 셋. 이야! 차!
아, 넌 근데 그걸 가지고 올 생각을 했냐?
진짜. 어처구니가 없네. 갑자기 얘기 잘하다가.
아니, 너무 시원해서.
아니, 아까부터 궁금했는데 여기 올 때 이걸 가지고 올 생각을 했어.
아니, 근데 나는 원래 캠핑 다닐 때도 되게 간소해서 다닌단 말이야.
응,
그리고 나는 워낙에 뭔가 maximal로 <laughs> 나는 워낙에 maximal로 약간 물건 들고 다니는 걸 너무 싫어하거든.
응, 응,
막 선 치렁치렁 해가지고 막 그런 거 너무 싫어.
맞아, 맞아.
이거 무선이어가지고 너무 편하게 들고 다니기 좋아가지고 오늘 들고 왔지.
응.
이거 들고 왔으니까 다들 이거 하다가 잠들고
맞아.
어,
장작 패다가 이거 하고 김대영은 이거 하다 잠들었어.
아, 근데 진짜 좋더라고.
진짜 시원하긴 하더라.
그 맥주 한 캔 딱 먹고 이거 딱 하고 누워 자는데 뜨뜻하게 막 목이 막 노곤노곤하게 막, 좋더라고.
어, 맞아. 온열도 되더라고.
아니, 난 아까 전에 저희 들어가서 앉아있는데 알지? 뭐야, 왜 다 자빠져 자는 거야. <laughs> 그래서 나 혼자서 핸드폰 보다가 <laughs> 설거지하고.
응,
예, 쉬는 중이라니까. <laughs>
응. 힐링하러 왔잖아요.
아, 힐링하러 왔으니까 또.
응.
자, 이제 제 3부 막걸리 타임입니다.
나란. 어머.
아, 요즘 이렇게 완제품을 팔아.
우와.
우와.
몰랐어.
막걸리.
어, 김치찜 느낌이다.
따라란따.
한 잔씩 하세요. 밤이 기네요 오늘.
그러네요. 3부까지.
아, 3부입니다. 아, 4부도 기다리고 있어요. 4부는 조금 이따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기대되네요.
자, 짠.
짠. 야, 이거 왜 이렇게 맛있냐? 와.
야, 제법이야.
많이 제법인데?
와. 감자전과 밀크리. 나쁘지 않아. 너무 좋습니다. 야, 근데 그 준비된 전을 다 먹었어.
아.
내가 그 밖에서 곱창을 좀 구워올까? 저는 요거를 곱창을 아까 남은 미나리 여기다 이렇게 꽂아가지고 먹겠습니다.
어머머머. 아짜라리네.
음, 너무 맛있어. 고기. 음,
와,
진짜 맛있다.
아, 살찌는 건 다 맛있어. 다 드셨어요?
예.
네.
디저트가 필요하지 않아요?
혹시
4부 빙수 타임입니다. <laughs>
한번 헹궈줘야죠 이제.
자, 제가 이제 빙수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다려보세요. 좋아요. 이렇게 하고 포인트 설레임. 설레임을 또 살짝 한 스푼. 이것도 근데 얼어있다 다.
표정.
힘내라.
힘 오늘 힘 많이 쓰네요.
마사지기 가져오세요. <laughs> 허리가 너무 아파요 또. 야, 네가 좀 해. 난 너무 힘들다 지금. 어깨가 박살났어. 팥빙수 하나에 난 약해졌어.
아, 참.
아우 시원해. 아.
고소함.
와, 진짜 옛날에 먹었던 그 옛날 팥빙수다.
음.
여러분 너무 맛있다. 그리고 확실히 뭔가 다 같이 먹어야지 맛있는 것도 있어. 대영이 말한 대로. 나 이제 도저히 못 먹어.
앞에 숟가락 치우실게요.
아, 우선 냅둬봐.
<laughs>
다들 잘 드셨어요? 아니, 잘
예.
잘 드셨네.
드셨는데? 너무 잘 드셨는데?
에.
네.
네, 사실 오늘 영상에 몇 번 이제 또 노출을 하기는 했는데 오늘 저희 촌캉스를 보내주신 분들이 계세요.
네.
사실은 오늘 촌캉스를 보내주신 분들은 바로 슬룸이라는 브랜드에서 저희가 또 오늘 광고가 들어왔습니다.
아,
오늘 또 슬룸에서 저희 또 촌캉스를 보내주셨는데 오늘 써보셨잖아요.
음,
네.
이게 너무 좋아요, 진짜로.
음,
이 슬룸이라는 회사를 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질 높은 수면 그리고 이런 라이프 스타일에 대한 그런 고민이
음.
음,
굉장히 많은 회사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약간 집중 연구를 하는 회사이고, 이게 지금 내가 사실 나도 여러 가지를 좀 마사지기를 많이 써봤는데 그냥 여기다 올려놓고 막 이렇게 징하고 막 이렇게
음, 음,
맞아, 맞아.
뭔가 간지럽힌 듯한 그런 뭐 말도 안 되는 그런 마사지기가 아니라 이건 진짜로 이렇게 손으로 그냥 이렇게 누르는
음.
관리사
느낌이잖아.
맞아, 맞아, 맞아.
선생님이 진짜 탁탁 털 짚어가면서 하는 느낌?
어,
그러니까 마사지 샵에서 우리가 그 쭉쭉 눌러주는 그 손으로 눌러주는
어, 맞아, 맞아.
음,
느낌이어가지고 나는 처음에 이거를 받고 한번 써보시고 저희가 그 후에 괜찮으시다면 만족감이 있으시면 저희가 광고 한번 다시 얘기 나눠요 했는데 나는 이거 딱 써보고 바로 전화했어. 마음에 든 게 아니라 대박인데요?
음,
전 이거에 대해서 할 말이 너무 많을 것 같아요.
오,
저는 이거 너무 좋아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라고 할 정도로 너무너무 좋은 거야.
음,
이게 왜냐면은 근데 내가 써봤는데 좋잖아?
음,
누가 써봐도 좋아. 카톡 선물하기 1위,
음.
음.
소비자 선호도 4년 1위.
와.
와,
그러니까 이걸 누구나 써봤는데 누구나 좋았다라는 거거든.
그러니까 좋았는데, 그러니까 선물하기로도 선물을 하는.
맞아.
음,
아 근데 저는 진짜 이게 광고가 아니라 너무 좋은 거야, 써봤는데.
음,
그래서 왜냐면은 이게 무선이어가지고 사실 난 스케줄 갈 때 차에서도 이용을 하고
음,
음,
집에서도 이용하고 너무 좋은 거야.
너무 편리한 것 같아.
그래가지고 와 이거는 무선인데 이 정도 힘을 가지고 있구나를 내가 너무 느껴가지고
음,
음,
와 이건 대박이다. 이게 진짜 광고를 떠나서 대박이다 이거는.
음,
나는 솔직히 목 말고도 여기저기 써.
음.
뭐 예를 들어가지고 종아리 같은 데에다가 이렇게 두고 써도
음,
어, 괜찮을 것 같아.
종아리도 너무 시원하고, 이게 또 승모근 같은 데도 아까 써봤지만 승모근 진짜 깰 때 너무 힘들단 말이야.
어, 음,
근데 이건 시원히 깨줘. 그래서 약간 멀티템이자 약간 목, 어깨, 승모근 깰 때 너무 좋은 거야.
음,
만능템.
맞는 템이야. 그리고 두피 마사지 같은 것도 너무 좋아.
음,
진짜, 진짜 여기에 두피 딱 닿아가지고 또 이렇게 두잖아?
어, 와, 딱이다.
그러면은 와 너무 시원한 거야. 와 이게 진짜 너무 좋다.
그치, 그치.
무선이니까 여기저기 쓸 수 있어요 지금.
그니까.
어.
그리고 슬룸에는 6개의 4D 그 마사지 볼이 들어있어.
아, 여섯
오,
그래가지고 요 6개의 그
개나?
음,
마사지 볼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이게 4D입니다.
오.
진짜 이만한 게 없다.
그러니까 아까 잠깐 써봤는데 여기가 착 감기더라고, 여기 목이랑.
좋았던 것 중에 장점 중에 하나 얘기해보라 그러면은 딱 착용하면은 누가 back hug 하는 것처럼 뭔지 알지? 아니 이건 진짜 아니 사용해본 사람들이 알아.
어, 어,
약간 back hug 하는 것처럼 뭔가 촥 이게 온다니까. 뭔지 알지? 촥 온다니까 이게. 그래서 아 나 그게 너무 좋은 거야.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불멍할 때도 하고 사실 뭐
음,
맞아,
장작 팰 때도 하고 뭐 밥 먹을 때도 하고 그랬지만 진짜 구애가 없어 이게.
음, 음,
맞아.
그래서 뭐 나 같은 경우에는 캠핑 들고 다녀도 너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난 이거 진짜 너무 추천할 때가 언제냐면은 나 그때 진짜 아 이게 극락인가를 느낀 것 중에 하나가 술 많이 먹고 다음날 있지.
음,
<laughs> 뭔지 알아?
어.
술 먹고 다음날 딱 일어났는데 약간 지끈지끈거려.
음.
그때 딱 섰는데 와, 약간 와, 씨, 뭐, 야 소주 가져와! <laughs> 이거 바로.
아, 어.
아 진짜로. 그래가지고 뭐, 아 나 약간 오늘 아 이렇게 목이 지끈지끈 거리네. 아 그럴 때 쓰기도 너무 좋고, 뭐 캠핑 갔을 때,
음. 음.
어.
아니면은 뭐 여행 갈 때, 또 해외 여행 갈 때, 이거 무선이니까 모두 가능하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어디든 좋습니다 이게.
맞아, 맞아.
그래서 이제 뭐 사실 근데 나 같은 경우에는 언제 제일 많이 쓰냐면 핸드폰 할 때.
음.
음.
핸드폰 하거나 자기 전에 한번 싹 덮고 자면은 진짜 꿀잠 잘 수
아. 딱 기대가지고.
근데 핸드폰 하면 또 고개 숙이고 있으면 또 여기 목이 아프잖아.
있어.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핸드폰 볼 때, 컴퓨터 할 때, 넷플릭스 볼 때, 이럴 때 진짜 최고입니다.
어. 음. 음.
근데 사실 이거 지금 제가 또 오늘 하나 가져와가지고 여러분들 써보셨는데 슬룸 가지고 싶은 사람 있으세요?
네. 저요!
<laughs> 그래서 오늘 슬룸에서 우리가 오늘 촌캉스를 같이 셋이서 온다 그러니까
음.
어.
음.
슬룸에서 선물을 주셨어요. 자, 우리 또 김재영 씨 거, 이거는 또 우리 박우현 씨 거.
오!
와,
네, 한번 보세요.
감사합니다.
안에 충전 단자도 눈에 보이지 않아요. 안쪽에 있기
음.
어, 탁 이렇게.
때문에 여기에 또 안쪽에 충전 단자가 있고.
이건 뭐야, 지퍼?
아, 그 부분 나 너무 좋더라. 맞아. 이거 사용하면 여기에 모가지 때 약간 때꾸정물 묻는 거 알지? 살짝 이렇게 드러내가지고 빨래를 할 수 있어.
아, 너무 편하다.
오.
나 이게 너무 좋은 거야.
너무 좋다.
왜냐면 나는 더군다나 사실 메이크업을 많이 하잖아.
오.
그렇지.
그러기 때문에 이거 메이크업 묻으면 어떡하지라고 생각했는데 요거를 열어가지고 그 이 목 되는 부분, 마사지 부분만 좀 세척을 할 수가 있어요.
음.
음.
오.
여기 이렇게 자크 버전으로 돼 있어요.
좋네.
내가 사실 이런 비슷한 브랜드 다른 걸 가지고 있었던 거야. 그걸 저희 언니가 선물을 해줬어. 내가 항상 목이 너무 아프다고 하니까. 근데 이거 아까 써봤는데 좋아.
그래, 좋다니까.
이게 사실 저 얼마나 시원하겠어? 약간 이런 생각을 했는데 와, 달라 달라.
진짜 이게 진짜 너무 좋아.
음.
나는 진짜로 그냥 보시는 분들도 아 뭐야 광고잖아 할 수 있는데 진짜 여러분 진짜 진짜 좋아요 여러분.
음.
진짜예요. 이거는 나는 진짜로 어디든 자랑스럽게 이거 진짜 좋아요로 얘기할 수 있어. 진짜 좋아요 여러분. 이거 진짜로 광고여서가 아니라 진짜 좋아요. 내가 이걸 어떻게 얘기해야 될지 모르겠어. 근데 진짜 좋아요.
음.
진짜예요. 너무 좋아요 이거는.
이거 목욕탕 온인 뭐야 이거?
아, 요거는 옆에 모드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원 모드, 그리고 이거는 모드.
음.
이제 마사지를 하는 여러 가지의 모드가 있어요. 그래서 모드,
어.
음.
온열 기능이 있어.
어. 아, 어쩐지 아까 따뜻하더라고.
아.
그게 온열 기능이에요. 그래서 약간 따뜻하게 마사지 해주는.
아까 그래 잤잖아 내가 이거.
아, 그래서 잤구나.
뭐가 뜨뜻해 여기 뭐가 탁 되게 감겨 있더라고.
맞아, 맞아. 그래서 이게 있고 또 강도 조절도 할 수 있는 옆에 이제 바로 있어서 그냥
아.
음.
마사지 받으면서 이렇게 손으로 컨트롤을 할 수가 있어.
톡톡톡.
아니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핸드폰에 하는데 이거를 뒤에 webbing이 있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해서 핸드폰에 해도 마사지가 돼 지금.
아. 아니 왜냐면 전 나 가지고 있던 다른 거는
음.
응.
이걸 꼭 잡고 내가 눌러줬어야 됐거든.
맞아. 그냥 이대로 있어도 마사지가 돼요 지금.
어.
정말 광고여서 그런 게 아니라 진짜 좋아요. 그지?
근데 어떤 마사지 기계를 써봐도 이거만한 건 없는 것 같아.
그래. 아 이거 진짜 좋다니까. 아, 이분들은 지금 아 나야 방송하는 사람이라고 해가지고 아니 쟤 방송하니까 그러겠지. 근데 이 두 사람은 그냥 헤어 메이크업 하는 사람들인데 이렇게까지 극찬할 필요가 없단 말이에요.
아니 내가 원래 여기가 진짜 약간 뭉쳐가지고 근데 그래서 웬만한 사람들이 이렇게 만져줘도 안 시원하단 말이야.
엄청 딱딱하거든.
근데 이건 시원해.
진짜 이거는 써본 사람만 알 수 있어요.
어.
너무 좋아, 너무.
이 그립감, 바디 그립감, 이 시원함, 그리고 손으로 이렇게 누르는 듯한 그런 마사지.
이렇게 꾹꾹 이렇게
진짜 사람이 이렇게 해주는 느낌이야.
웬만한 마사지 선생님보다 좋으신 것 같은데
어.
진짜 너무 좋습니다.
이게.
슬룸이 진짜 최고입니다.
아, 슬룸 선생님들 최고세요.
앞으로 슬룸이라고 부르면 안 돼.
아, 선생님.
슬룸 쌤이라고 부르세요.
<laughs> 슬룸쌤.
슬룸. 예, 예.
슬룸 마사지 쌤이라고 불러주세요.
쌤.
네네.
음. 근데 이거 나같이 잠 잘 못 자는 사람은 진짜 좋은 것 같아. 따뜻하니까 막 눈이 감겨.
이게 왜냐면은 온열 기능이 있고 거기다가 또 손으로 이렇게 마사지하는 듯한 이 마사지 기기가 별로 없거든.
어,
이렇게 퀄리티 좋은 게 없다 보니까 잠 잘 못 주무시는 분들도 온열 기능 켜가지고 하면은 잠 충분히 잘 수 있고, 더군다나 지금 뭐 둘 다 하고 있지만 목, 어깨, 승모근, 그리고 뭐
어, 어.
어.
종아리 진짜 활용도가 400%야.
너무 좋아.
그것만 따져도. 그렇기 때문에 진짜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저 지금 벌써 졸려요.
좋습니까?
응.
예, 졸려요.
좋아요.
네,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laughs>
지금 극랑 가겠는데요, 지금 또.
그래서 아니 근데 내가 지금 이거는 사실 지금 대형이 거랑 우연 언니 거는 슬룸에서 선물로 보내주셨어.
음. 어.
오늘 촌캉스를 간다고 하니까.
어.
근데 이거는 내가 써보고 너무 좋아가지고 선물해주고 싶은 사람이 갑자기 머릿속에 떠오르더라고.
음, 음.
음.
바로 누구냐면은 여러분들의 부모님들입니다.
오.
<laughs> 아니 진짜 아니 우리가 써도 너무
어머!
너무 좋아.
너무 시원하고 진짜 와 이 피로도가 싹 풀리는데 부모님들이 쓰면 얼마나 좋겠어. 그래서 저는 진짜 이거는 진짜 요거는 제가 제 돈으로 내돈내산으로 제가 이걸 샀어요.
아. 뭐야.
그래서 요거는 각자 부모님들에게 정말로 배달 사고 안 나야
엄마 너무 좋아하겠다.
아, 네.
됩니다. 배달 사고 나면 안 돼요.
네. 응.
그래서 요거는 정말로 제가 진짜 제
네.
어,
마음인데 제가 또 진짜 내돈내산으로 네 제가 이렇게 선물을 또 준비를 해봤습니다.
음.
이 슬룸에서 광고 전에 저한테 제품을 보내주셨을 때
감사.
응,
다른 걸 하나 보내주셨는데 너무 좋은 거야.
응.
음.
목 편한 케어라고.
오,
이게 지금 저 이거 써보고 깜짝 놀랐어요.
오.
난 이것도 너무 좋더라고.
음,
이거 진짜 이것도 미쳤어. 이게 뭐냐면은 고탄력 그리고 이 메모리 폼으로 만든 거거든.
어.
그래가지고 너무 편안하고, 그리고 두 번째가 이것도 핸즈프리입니다. 무선입니다 이것도.
어.
오,
그래서 아니 난 이것도 진짜 차에서도 많이 쓰거든.
음.
이게 눌러보면은 이게 또 돌아가요.
그냥 이것도 그냥 편안하게 이런 데 벽에 기대가지고 그냥 딱 놓고, 지금 벽이 뒤에 없어서 그런데 그냥 딱 놓고 핸드폰 보고, 그리고 또 목이 또 약간 뻐근하신 분들 있지.
오.
진짜 집중적으로 케어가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난 이것도 추천해. 그리고 여기가 또 온도 조절이 있어요. 이것도 온열 기능이 있어요.
아.
3단계예요. 40도, 45도, 50도. 그래가지고 약간 이것도 뭐라 해야 되지? 약간 노천탕 온 것처럼 사람을 되게 노곤노곤하게 되게 뭐라 해야 되지? 싹 풀리게 만들어주는 것 중에 하나예요. 이것도 해봐요. 이것도 진짜 좋아.
요 슬룸 선생님들 압점을 제대로 안 해.
<laughs>
<laughs> 우리가 막 이렇게 두피 마사지 이런 거 하잖아. 그것도 목에 누르는 그 점들이 있단 말이야. 그거를 제대로 짚어주는 것
음.
아, 그러네.
같아.
혈점을.
너무 좋다 지금. 어머.
지금 잠잘 기세세요?
<laughs> 아, 지금 곧 잠들 것 같거든요.
<laughs> 응.
근데 너무 좋아요? 저 주세요.
네.
이거 제 거니까. 이것도 너무 좋은데 이것도 슬룸에서 선물로 주셨어요. 두 분에게.
슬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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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룸.
슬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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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룸.
슬룸에서 또 우리 친구들 하나씩 주라고.
와.
이게 왜냐면은 제가 이거 너무 좋은 것 같다. 이거 왜 이렇게 좋아요? 그랬더니 그거 친구들 것까지 챙겨드릴까요?
음.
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내가 냉큼 받았습니다. 슬룸 목편한 케어입니다. 이거는 고탄성 고밀도 메모리 폼으로 만들어진 거여가지고 그냥 그런 흔한 면 쪼가리가 아니에요.
음. 아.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가 좀 숨어 있었어.
여기가 충전이야. 그러니까 잘 안 보여. 그러니까 이런 게 막 충전 단자가 갑자기 막 예!
음.
이렇게 꺼낸 게 있단 말이야.
음.
그러지가 않아서 좋아 이게.
와, 다 복부도 된대.
여기는 롤러 마사지. 그래서 뒷면은 목, 복부, 다리에 사용할 수 있는 마사지 영역. 이게 다 써져 있어요.
우와.
1번은 경추 스트레칭이랑 온찜질 이렇게 사용할 수 있다. 그래서 정면 그리고 뒷면 이렇게 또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뒷면.
이거는.
우와.
우와.
여름 다가오니까 몸매 관리하는 언니들 승모근도 죽이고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날에
난 그날이 없어서 몰라.
<laughs> 이 배가 조금 불편할 때 이렇게 찜질도 해주고 이렇게 마사지 해주면 좋을 것 같아.
맞아. 온열 기능도 있어가지고. 지금 난리들이 났네. 이 종아리 하는 거예요?
예.
음.
여기는 또 12개의 3D 입체 롤러가 들어가가지고 마사지 할 때 또 뭐라 해야 되지?
음.
그 시원함이 있어요.
이게 싹싹 이렇게 해주는 것 같아 지금.
그래.
이게 세신 이모님께서 이렇게 싹 이렇게 뭔지 알아? 싹싹 이렇게 밀어주는 느낌?
<laughs> 근데 이게 우리만 이렇게 뭐 좋고 우리만 쓰면 안 되잖아.
음.
저희가 요번에 풍자 콜라보 슬룸 히든 링크 여러분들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하.
여러분들 최대 55%
오.
와.
할인을 받으실 수 있는 링크를 저희가 더보기란과 댓글에 남겨둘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많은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고, 또 구매자 한해서 구글폼에 내가 저 이렇게 구매했습니다 인증해 주신 분들 5분을 또 추첨을 해가지고 저희가 냉감 패드라고 또 그거를 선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또 제가 봤을 때는 요번이 기회다.
음.
최대 55%면은 기회다 이거는.
그치.
나도 지인한테 선물하고 싶어.
그러면 그때 히든 링크가 열릴 때 그때 구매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히든 링크에서 최대 55% 할인을 하니까 여러분들 많은 관심 가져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고생하셨어요. 촌캉스 하시느냐고.
재밌었어요.
네, 아이고 계속하고 계시네요.
에 <laughs> 들켰다. 잘 자요.
박우현 씨도 고생하셨어요. 안녕히 주무세요. 저희 또 자고 아침에 인사드리도록 하겠어요. 이따 봐요. Good morning. 김대영도 good morning. 여기서 아예 헤어 메이크업을 준비하고 여기서 출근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바로 촬영이 있어가지고 바로 방송국으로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저희는 이제 모든 촌캉스가 끝나고 이제 집에 돌아가려고 합니다. 또 오늘 촌캉스와 함께 해준 넥숄더 힐링케어 슬룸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풍뎅이 분들만 또 할인 받으실 수 있는 히든 링크 더보기란에 남겨둘 테니까요. 만관부 해주시고요. 저희 또 찐친들과 함께하는 여행 또 다음에도 재밌게 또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에 만나요.